하는데 넘어가면은 한쪽 줄이 그쪽 줄이 쏠릴 수가 있다는 거죠, 무게가.
굉장히 또 그쪽이 무게중심 쏠리겠네요.
예. 그러니까 굉장히 정밀하게 사실은 이게 큰 배에서 140m가 넘고 혹은 22m가 되는 데서 양쪽 끝에 차를 20cm라는 걸로 맞춘다는 거는 굉장히 정밀하게 작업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것.
네.
또 하나는 끌어올린 다음에도 묶어주는 부분이 필요하다는 것. 사실은 바지선 두 척하고 세월호까지 치면은 배 세 척이거든요. 배 세 척을 한 덩어리로 묶어서 예인선이 끌고 안전지대로 가야 되는 상황인데 저게 좀 덜렁덜렁거리거나 하면은 또 기상 상황도 언제 악화될지 모르는 그런 굉장히 험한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유의해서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들이 계속 있다는 상황입니다.
네. 뭐 정부도 그렇고 뭐 업체도 그렇고 사실은 세월호를 끌어올리기 전에 시뮬레이션이라고 부르는 어떤 상황이 됐을 때 어떻게 이게 변화가 있을 것이며 하는 걸 여러 가지 예측을 하고 시작을 했겠습니다만은 아까 이제 배 안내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돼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시뮬레이션이라는 건 하나의 그냥 실험일 뿐이지 실제 상황에서 이게 적용 가능한지는 계속 점검을 해봐야 되는 거니까요. 좀 그런 작업을 좀 시간이 걸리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.
네. 네.